안녕하세요. 천사주택 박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신축 현장은 일 호선 동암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동나베스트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한개동 십 층 육십삼 세대 전세대 방 셋, 화장실 두 구조입니다. 일 호선 급행 동암역과 하정초등학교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서 역세권, 학세권 매물입니다. 그럼 내부 영상으로 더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. 현관 출입구에는 삼연동 주문을 당연히 설치하였고요. 밑에 바닥면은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 시공하였네요. 키 큰 장 세 장이 들어가 있고 불투명 유리로 삼연동 주문도 어, 설치되었습니다. 거실 공용욕실은 샤워 부스까지는 아니어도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, 미끄럼 방지 타일, 그 미러 월 수납장, 음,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설계된 것 같아요. 거실과 주방은 주거 일체형으로 설계되었어요. 거실 폭도 작지 않고 삼천사백 정도 나오는 넓은 사이즈예요. 공기순환 장치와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사항으로 제공되고 템퍼보드로 거실 아트월을 마무리한 것 같아요. 중간방 크기는 이천구백이십, 이천육백십 정도 나오고 자녀분들이 쓰시기에도 싱글 침대까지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좀 넓게 나온 것 같아요. 작은 방은 이천백에 삼천사백, 베란다 공간이 하나 더 있고 방 세 개, 화장실 둘, 베란다 둘 구조이고, 안방은 삼천백에 삼천팔백, 그리고 안방에 이렇게 아주 넓은 베란다, 다용도실 공간이 있고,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. 안방 욕실도 충분히 샤워하셔도 될 만큼 넉넉한 공간이고, 바닥면은 미끄럼 타일 방지를 전세대 다 시공하셨네요. 후반적으로 방 내부 구조가 한 사 인 가족이 거주하셔서 나올 만큼 넉넉하게 설계된 것 같아요. 분양가도 이억 중반대 프로모션 혜택을 받으면 일억 사, 오천대도 충분히 가능한 현장이라 입주금 역시도 아주 저렴해요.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